북어네? 3개 북어죽.
자,
똥봉투 챙겼어요?
주머니에 있어.
맨날 영상에 만순이 엉덩이만 나와. 뭘 또 먹냐? 토하려고. 왜 바보놀이 하고 있어? 얘 또 풀 뜯어 먹는다. 풀 뜯어 먹어. 그만 먹어. 소야? 그 표정 뭐야 그게? 어? 뭐 무서워? 무서운 냄새가 나? 뭔데?
종이 테이프가
콕. 배드민턴 그 콕? 콕에 있는 그 깃털?
그래?
맞네. 다시 냄새 맡아봐.
새 것도 아닌데 왜? 금방 떨어진 새 깃털도 아닌데 그렇게 놀라지?
진짜 새 깃털 아니야?
아니 그래도 이미 제품으로 나와서 뭐 공정을 많이 거쳤잖아.
깜짝깜짝 놀래. <laughs> 얘 왜 이래? 고생났어 왜? 과자 같네.
응. 먹어봐. 그냥 닝닝한 치즈 맛이 살짝 나. 닝닝하게.
아무것도 안. 그냥 애기 간식 같아.
응. 얇게 써는 게 관건이네.
오늘 개린이나 만순아.
자꾸 멀어져. 먹어, 먹어, 먹어. 옳지. <clears throat> 만순 침 흘리는데? 침이 쭉 떨어지는데?
맛있으니까요.
아니야. 만순이? 오랜만에 개인기 점검 해볼까? 굴러, 굴러. 옳지, 옳지, 옳지. 앉아. 옳지. 손. 옳지. 이제 손. 옳지. 이제 기분 나빠. 빨리 줘야지. 아. 만순. 위. 옳지. 코. 옳지. 뒤로 가. 뒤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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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뒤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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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이리 해봐. 옳지. 만순. 타라. 옳지. 타라. 아니잖아. 타라. 옳지. 한 번 더 타라. 응.
화내지 마, 만순아.
하이파이브. 옳지. 하이파이브. 옳지. 공손히 먹어. 공손히 먹어. 먹어. 어. 어, 먹어. 옳지. 옳지.
아닌데? 먹으라고 안 했는데? 먹으라고 안 했는데. 먹지 마! 먹지 마! <laughs> 너무 맛있어.
만순 채널 거 좀 영상 구도 하나 잡아놔야지. 비가 오는 거야? 온다. 가자. 이리. 이리.
아니야, 괜찮아. 언니 인사해야지. 언니 인사하자. 이리 와. 가, 그대. 조심히 가. 가자. 옳지. 이거 가자. 가야 돼. 어디 쪽? 이쪽? 아니야. 이게 무야, 파야. 파 같은데. 옳지, 잘 간다, 만순이. 아이고, 착하네. <laughs> 아따, 쓰레기. 별에서 커피맛 나겠네. 또 올라가고 싶어. 아, 냄새 맡아. 들어가면 안 돼. 난리 난다, 야, 들어갔다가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여기 너무 진흙이야. 일로 올라와. 가자. 아, 누렁이구나. 응. 안녕하세요. 이쪽 발, 이쪽 발. 옳지. 기다려. 일어서, 일어서. 올라가 있어. 어딨어? 옳지. 고생했어. 응. 만순? 조심해. 비가 많이 온다. 이리 와, 들어와. 이제 들어와. 들어와, 들어와. 옳지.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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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발 닦고. 이쪽 발. 아니, 이쪽 발, 이쪽 발. 저. 닦게 닦고. 다 닦았어요. 들어가, 이제. 가, 들어가. 옳지. 만순, 출출해? 간식 줄까? 네가 맨날 개껌 먹고 남겨놓은 꼬다리들. 그럼 이거 먹어. 그냥은 안 먹을 거잖아. 이거 먹어. 여기 간식 넣어놨어. 일어서, 일어서, 빨리 들어와. 알아, 물어봐. 이 고기 간식 냄새 나지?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가서 먹어. 안 먹어? 먹어.
나 이제 다 먹었어. 하나 더 줄게. 자, 응, 자, 먹어. 옳지. 다 먹었어? 응? 응. 재밌었어. 먹을만 했어? <laughs> 아이고, <laughs> 잘 먹었죠. 아이고.